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갔다 온 거지?
엄마가 매콤하고 시원한 냉면 먹고 싶어서 장흥에 갔다 왔어요.
맞아 맞아. 장흥에 위치한 만포면옥이라는 곳을 다녀왔어요. 이 만포면옥은 지금 삼 대째 운영을 하고 계신 집인데요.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 운영을 하셔가지고 만포면옥은 워낙 요 평양냉면으로 유명한 집이어갖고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었던 집이라 각종 매체를 통해가지고 알려진 집이기도 해요. 이곳에는 동치미 육수하고 양지 고기 국물을 이용해가지고 육수를 내가지고 슴슴한 평양냉면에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분들도 이곳에서 맛있게 드시고 오시는 집이기도 해요. 입문자분들이 이곳에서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냉면이니까 평양냉면 경험해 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곳에 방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곁들이 음식으로 녹두지짐하고 만두, 그날 그날 만드신다는 만두가 있기는 한데요. 저희는 녹두지짐보다는 어머니가 만두 좋아해서 만두 시켰지?
그래.
그리고 이곳은 많은 분, 음, 맞아, 맞아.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맞아. 넓은 주차장도 있어가지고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식사하시는데 많은 즐거움도 있는 집이니까 꼭 한번 찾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뚝뚝 끊기는 면이 아니고 약간 쫄깃함이 있는 면이에요. 저희는 장흥에 있는 본점인 만포면옥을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매콤하고 맛있는 냉면 잘 먹고 왔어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